자, 우리 몇십몇 곱하기 몇, 이번에는 13 곱하기 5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13 곱하기 5, 13을 5번 더해주는 것과 의미가 같죠? 수 모형으로 보니까 여기 13이 있고요. 그리고 5번 나와 있습니다. 이거를 한번 먼저 여기에 있는 1모형부터 묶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3이 5개만큼 있는 거니까 3 곱하기 5로 나타낼 수 있는 거, 그쵸? 1모형은 3 곱하기 5, 15개가 됩니다. 여기 15개의 1모형. 그런데 그렇다면 15개니까 10개와 5개로 생각을 해서 보니, 자, 이렇게 바뀌어진 15개의 1모형은 하나의 10모형과 5개의 1모형으로 나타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 여기서 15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이번에는요, 10모형도 생각을 해볼 건데요. 요렇게 10모형이 하나, 둘, 셋, 넷, 5개가 보이죠. 그래서 1 곱하기 5로 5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10모형이 5개 있었는데 1모형에서 모인 10모형 하나가 더 있어서 모두 10모형은 6개 그리고 1모형은 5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해서 13 곱하기 5, 65로 나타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수 모형으로 보니까 잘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러면 한번 계산 방법을 정리해 볼 겁니다. 13 곱하기 5, 먼저 여기부터. 자, 지금 3이 5개만큼 있는 거 3 곱하기 5로 나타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3 곱하기 5라고 하는 것 15. 생각해 보면은 1의 자리끼리 계산해 본 거 3, 5, 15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해줄까? 여기서 15가 됐구나 요거를 기억해 주시면서요. 이제는 10의 자리에 있는 1하고 5를 또 계산해 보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은 1 곱하기 5, 실제 그 크기는 10 곱하기 5죠. 여기에서 10 곱하기 5, 그러니까 50. 하지만 여기 10의 자리에다가는 그냥 5만 써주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보면 계산해서 10모형이 6개나 되는 거야 잖아요. 이렇게 볼게요. 자, 지금 여기에서 1의 자리끼리 계산해준 15가 있었죠? 1이, 그러니까 10의 자리에 1이 하나 더 생겨서 이건 나중에 계산해서 더해주는 거죠. 이렇게 곱해준 5에다가 여기 1을 더해서 6으로 나타낼 수 있는 것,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과는 이렇게 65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13 곱하기 5의 계산 먼저 이렇게 계산해준 15를 이렇게 올려서 15 써주고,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5에서 1을 더해서 6으로 써주는 방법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계산 방법 어렵지 않죠? 잘 정리하세요.